난 내가 가을일 줄 알았어.
전체적인 스타일링 느낌 한번 같이 볼 건데, 일단 봄 웜톤인 분들은 사계절 중에서 가장 밝고 산뜻한 느낌, 전체적으로 옷을 입으신다면 좀 캐주얼한 느낌이 잘 어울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름 이미지의 남자분들은 사계절 중에서 가장 맑고 청량한 느낌, 옷을 입으실 때도 기본적으로 밝은 셔츠 계열도 잘 받으시고 뭐 연한 파스텔 계열 셔츠 이런 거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네.
그 다음에 가을인 분들은 확실히 색감 쓰실 때 조금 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 기본적으로 버건디라든지 어두운 브라운 계열도 잘 어울리시고 전체적으로 아 브라운 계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겨울인 분들은 사계절 중에서 그냥 검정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조금 더 시크하고 세련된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음, 네.
액세서리도 실버 계열이 베스트, 아니면 이렇게 흰색, 검은색으로 강한 대비감 주시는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분 같은 분이시고 이렇게 두 분 같은 분이시거든요.
네.
확실히 똑같이 옷을 입고 메이크업을 한다 해도 톤에 맞게 할 때가, 직접 진단해드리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피부톤 먼저 봐드릴 거예요.
네. 네.
이렇게 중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많이 넘어가면 핑크 베이스, 왼쪽으로 많이 넘어가면 옐로우 베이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음. 네.
중간은 흔히 말하는 뉴트럴 톤, 중간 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마색 기준으로 보셨을 때 지금 크게 붉은 느낌, 노란 느낌 없으시고 중간 느낌과 가장 가깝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네. 음. 네.
피부색으로 보셨을 때도 딱 중간 느낌, 뒤집어서 밝은 느낌 봐드릴 거예요.
네.
이쪽이 여자분들 이십일 호, 이십이 호, 이십삼 호 생각해 주시면 되고, 남자분들 평균이 한 여기 이십삼 호 정도, 그냥 남자 파운데이션 한 이 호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 두 개 중간 느낌이시거든요.
네. 네. 아, 네네. 네네네.
그럼 이제 여자분들로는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 남자 파운데이션은 한 일 점 오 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일 점 오.
남자분 치고는 피부 조금 밝으신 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희 이제 직접 진단하기 전에 간단하게 베스트, worst 받는 기준, 간단한 특이사항, 주의사항 한번 설명드리고 진단할 건데요.
음. 음. 네.
음, 아이보리 느낌부터 같이 봐드릴 건데, 밝은 컬러 쓰셨을 때 얼굴이 어두워진다거나 다크서클 올라온다거나 크게 붉어지거나 입술이 파래지거나 하는 느낌 없으시고 기본적으로 원래 얼굴 느낌 그대로 그냥 연결감 자연스럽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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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앞에 있는 밝은 느낌이 worst까지는 아니거나 나쁘지 않고 자연스럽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라이트 계열에서 여기 푸른 계열이랑 비교를 해드릴 건데, 저 이쪽이랑 이쪽이랑 조금 차이 느껴지세요?
네.
뭔가 어, 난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게 더 별로인 것 같다는 느낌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 어, 난 잘 모르겠다 하셔도 되니까 그냥 느낌만 편하게 보시면 돼요. 앞부분 일 번, 뒷부분 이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잘, 아, 뭔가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는 일단 남자분인데도 피부가 어두우신 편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밝은 계열 자체에서는 크게 막 변화가 올라온다 하진 않으실 거예요.
네. 음. 네.
이제 앞에 있는 아이보리 느낌에 비해서 뒤에 있는 푸른 계열 넘어가시면 여기 볼 부분은 더 밝아지시는데 눈 아래 부분 보시면 여기 따뜻한 느낌 쓰실 때보다 살짝 푸른빛 그림이 조금 올라오실 거거든요.
네. 아, 어, 네네네.
그래서 조금 창백한 느낌 날 수도 있고, 특히 입술 색깔 보시면 앞에 있는 따뜻한 느낌 쓰실 때보다 뒤에 있는 푸른결 넘어갔을 때 살짝 더 푸른빛 올라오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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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신기하다.
확실히 이렇게 푸른빛 조금 더 넣게 되면은 얼굴에도 푸른빛이 올라서 살짝 추워 보인다. 그래서 이 둘 중에 쓰신다면 살짝 따뜻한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연결감 조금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사실 지금 밝은 느낌 자체에서는 변화가 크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살짝 톤 다운해서 비교해 볼게요.
아, 네, 네네. 네, 네,
자, 저희 베이지 브라운 계열로 살짝 톤 다운 시켰는데 앞에 있었던 밝은 느낌 쓰실 때보다 살짝 어두워졌나 하는 느낌 들 수도 있으세요.
네.
그래도 이렇게 베이지 느낌까지 넘어갔을 때 급격하게 끊기는 느낌이 들거나 얼굴에 붉은빛 올라오거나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저희 밝은 느낌 쓰실 때보다 얼굴 음영감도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음영도 조금 더 또렷해지셨거든요.
음, 네, 네,
너무 밝은 느낌보다는 살짝 차분하게 이렇게 베이지 느낌 써주시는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같은 뮤트톤에서 여기 푸른 계열 다시 한번 볼 건데 여기선 조금 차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따뜻한 느낌 쓰실 때보다 푸른 계열 넘어갔을 때 눈 아래 부분, 입술에 살짝 더 푸른빛 많이 올라오실 거거든요.
어, 어, 네. 네네.
아, 따뜻한 느낌을 쓸 때보다는 얼굴에 살짝씩 푸른빛, 회색빛이 올라와서 전체적으로 살짝 창백해 보인다거나 살짝 칙칙해 보이는 느낌 날 수도 있겠다.
음, 네. 오, 네,
이 둘 중에 쓴다면 앞에 있는 따뜻한 느낌으로 가는 게 혈색 훨씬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 여기 턱 주변 한번 보시면 여기 푸른빛 넘어갔을 때 살짝 수염 자국처럼 올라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이 중에 쓴다면 사실 여기도 푸른 계열보다는 따뜻한 느낌 가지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어, 네.
네, 브라이트에서 레드랑 뒤에 있는 핑크랑 비교 한번 해드릴 건데, 이 색상을 조금 진하게 쓰시면 여기 볼 부분, 턱 아래 부분에 살짝 붉은 느낌 올라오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음, 음, 네.
조금 차이 보이시죠?
네네.
여기 턱 아래 부분 특히 보시면 되고요. 푸른 계열로 넘어가게 되면은 여기 볼 부분, 턱 아래 부분도 살짝 붉은빛 올라오시고 눈 아래 부분, 입술에 또 같이 푸른빛이 올라오게 돼요.
음, 네.
얼굴에 전체적으로 붉은빛이 올라오게 되면 홍조처럼 보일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푸른빛, 회색빛이 올라오면은 살짝 추워 보이고 창백해 보인다.
음, 네.
그럼 저희는 이렇게 색감을 진하게 쓴다 라고 했을 때 푸른빛 조금만 빼주시고 전체적으로 따뜻하게 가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우시고요.
음, 네.
따뜻한 느낌으로 갈 때도 이렇게 색감 자체를 진하게 쓰시는 게 아니라 앞에 있었던 전체적으로 조금 더 차분한 느낌, 잠잠한 느낌으로 가주시는 게 연결감도 가장 자연스럽고 피부톤 자체도 훨씬 균일하게 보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자, 딥에서 브라운이랑 네이비랑 비교 한번 해볼 건데 저는 색감을 어둡게 쓰셔도 막 어, 얼굴이 엄청 어두워졌다 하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이목구비랑 연결감 훨씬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보인다 하는 느낌이 더 강하시거든요.
음, 네.
어두운 느낌 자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고, 푸른 계열이랑 비교했을 때 일단 브라운 계열은 얼굴 되게 또렷하시고 그냥 혈색 자체도 되게 맑아 보이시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푸른 계열로 가면은 또렷해지기는 하는데 따뜻한 느낌에 비해서는 눈 아랫부분이랑 입술이 확실히 조금씩 푸른빛이 올라와서 조금 창백하게 또렷해진다, 살짝 혈색이 조금 빠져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어두운 느낌으로 넘어가신다면 앞에 있는 브라운 계열 넘어가 주시는 게 푸른 계열 쓰시는 것보다는 연결감도 훨씬 자연스럽고 얼굴 혈색도 훨씬 더 그냥 건강하게 보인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네.
색깔 쓰실 때 조금 어둡게 쓰시는 것보단 한 번 정도는 더 밝게 써주시는 게 약간 더 형광등 켜진 것 같은 느낌 나실 거예요.
네. 오, 네네. 네.
음, 너무 어두운 느낌보다는 밝은 색이 잘 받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색감만 너무 밝게 쓰시게 되면 피부가 밝아지는 만큼 가지고 있는 이목구비 살짝 흐릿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네. 네.
그럼 저희 이제 정리를 하면 웜톤, 쿨톤에서는 웜톤 생각해 주시면 되고, 베스트가 가을 뮤트, 세컨는 가을 딥까지 완전한 가을 웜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음, 네.
그래도 worst 하나 궁금하다, 뭘까? 라고 하시면 흔히 형광색이라고 부르는 겨울 브라이트 피해주실 거고요.
음, 네.
여기에서도 형광 노란색, 형광 연두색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은 그 색을 그대로 얼굴에 막 올라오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변화도 한번 같이 봐드릴 거고, 음, 베스트 컬러부터 봐드릴게요.
아, 네. 선생님, 근데 그 아까 처음에 제가 밝았던 거 있잖아요.
아, 네네.
아이보리색 있잖아요.
네.
그거 해도 얼굴이 좀 퍼져 보이진 않나요?
어, 네. 웜라이트 컬러 쓰시면 약간 음영감은 살짝 사라지시긴 할 거거든요. 얼굴이 밝아지는 만큼 좀 또렷한 느낌은 사라지는데, 그래도 연결감 그냥 자연스럽게 밝은 느낌 원하시면은 음, 웜라이트까지는 활용 가능하세요.
아, 그래요? 네네. 네. 아, 요즘 사람들 퍼스널 컬러 많이 하러 오나요?
근데 요즘은 한국 분들보다는 약간 중국 분들이나 외국 분들이 훨씬 더 많이 오세요.
아, 그래요? 오.
자, 저희한테 worst는 흔히 그냥 형광색이라고 부르는 겨울 브라이트 생각해 주실 건데, 저희가 세컨로는 가을 딥을 가져가실 거거든요.
네. 네네.
이제 가을 딥 톤인 분들은 버건디, 어두운 브라운 이런 느낌도 잘 어울리셔서 기본 이렇게 레드 느낌까지는 저희가 소화가 가능하실 거예요.
음, 네.
worst도 레드까지는 쓸 수 있다. 이렇게 쨍한 핑크 느낌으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얼굴에 점점 붉은 느낌 올라오게 되고 눈이랑 입술 주변에 살짝씩 푸른빛 올라오실 거예요.
음, 네. 음, 네네네.
전체적으로 조금 창백한 느낌 날 수 있겠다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 핑크 계열 활용하고 싶다, 최대한 색감 연하게 빼주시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우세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밝은 색까지는 괜찮으신데 특히나 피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형광 노란색, 형광 초록색 이런 걸 쓰게 되면 이 색깔 그대로 얼굴 자꾸만 올라오게 되거든요.
음, 음, 네. 오, 네. 네네네.
얼굴 전체적으로 막 얼룩덜룩해 보이면서 살짝 좀 칙칙한 느낌, 전체적으로 어색한 느낌 많이 나실 거라서 초록색 이렇게 쨍하게 쓰는 건 최대한 피해 주실게요.
오, 네.
그래서 너무 푸른빛 넣는 것보다는 차라리 올리브색이나 카키색이 훨씬 더 잘 어울리는구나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네.
음, 밝은 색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에서 음, 색감은 너무 진하게 가면 얼굴도 같이 푸른빛 너무 많이 올라오게 되죠.
네. 네네.
그래서 만약 푸른 계열 쓰고 싶다 하시면 아예 색깔을 밝게 써주시거나 아니면 아예 어둡게 네이비 느낌 가주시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우세요.
아, 네. 음, 네네.
음, 보라색도 마찬가지. 밝은 느낌은 괜찮아요. 세컨인 가을 힙.
이미 빨간 거 다 마음에 드는데.
<laughs> 어, 저희 빨간색 괜찮으세요.
네.
아까 보셨던 쨍한 핑크 계열보다는 이렇게 레드 계열 훨씬 더 잘 받으시고 아니면 차라리 브라운 느낌이 훨씬 더 베스트.
네. 음.
그래서 레드 잘 어울리시고 이렇게 딥 레드 아니면 레드 브라운 이런 느낌도 잘 어울리세요.
네. 네.
브라운 계열은 저 연한 색 아니면은 어두운 색 크게 안 가리고 다 잘 어울리는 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올리브 컬러도 잘 어울리세요.
음.
음, 브라운은 그냥 실패함이 없는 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초록색 보시면 확실히 아까 보셨던 형광 초록색 아니면은 청록색 느낌에 비해서 이렇게 카키 느낌이 훨씬 더 잘 어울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약간 worst 느낌이랑 비슷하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어둡게 써주시거나 같은 푸른 계열도 톤 다운 한번 해주시거나 아예 어둡게 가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우시거든요.
네. 음. 네. 네. 음. 네.
파란색을 쓴다 라고 하시면 형광 파란색이 아니라 그냥 네이비 느낌이구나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카키 브라운 느낌도 잘 어울리시고 음, 어두운 레드 브라운 느낌도 잘 어울리세요. 약간 어두워지면 어두워질수록 저희 이목구비도 같이 선명하고 또렷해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음. 네.
이런 어두운 브라운 계열도 잘 어울리시기 때문에 그냥 블랙 쓰셔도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
음, 네.
어두운 색도 잘 어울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 나중에 만약 안경 낀다 라고 하시면 저는 실버보다는 이렇게 로즈 골드나 골드테 가셔도 괜찮으시고 이렇게 브라운 계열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아. 네네. 안경?
<laughs> 약간 실버나 투명테보다는 이렇게 색감 조금 더 있는 게 잘 어울리는구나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색깔 있는 거. 네. 검은색도 괜찮나요, 그러면?
어, 네, 검정색 쓰셔도 괜찮으세요. 그래도 이왕 진단 받으신 김에 톤에 맞게 간다라고 하시면 완전 검정보다는 조금 짙은 브라운 느낌, 이런 색감 받으시면 어떠실까요?
네. 어, 이건 괜찮은 것 같네요.
어, 네, 이런 느낌 잘 받으실 거예요.
음. 어떤 것 같으세요?
아니면 제가 실버 안경 한번 가져와 드릴까요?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아, 괜찮을까요? 네.
어, 네.
좀 멀리 봐야 되나? 허헝.
당연히 검정색 쓰셔도 괜찮으세요.
네.
근데 저는 검정보다는 이렇게 브라운 느낌을 조금 더 추천드릴 것 같고 저희는 이렇게 약간 투명한 느낌, 실버보다는 이렇게 로즈 골드 조금 잘 받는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네.
음, 전 실버보다는 오히려 네, 로즈 골드 조금 더 추천드릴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로즈 골드요? 좀 부드러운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 로즈 골드가.
근데 물론 실버 취향이시면 쓰셔도 괜찮으세요.
네.
음. 근데 약간 이렇게 투명한 느낌보다는 확실히 로즈 골드 좀 더 잘 받으실 것 같거든요.
음. 아, 아니네. <laughs>
<laughs> 요거는 남자 화장품인데요.
네. 같은 그, 네.
음, 같은 브랜드인데 이거 조금 어둡지 않으세요?
가끔 이제 이걸 하면은 이렇게 탔냐고 <laughs> 얼굴이.
아, 한 톤 밝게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가지고 온 것도 요거 일 호랑 이 호로 가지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아, 네네.
그래서 음, 같은 브랜드 거 쓰실 거면 차라리 요거 이 호 쓰시는 게 조금 더 살짝 음, 더 밝은 느낌.
아, 아, 그러네요. 어. 저는 이게 이렇게 목 차이 날까봐 그래가지고 좀 최대한 목에 맞춰서 이렇게 했는데.
아, 맞아, 남자분들 그래서 살짝 얼굴보다 톤 다운해서 쓰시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지금 목 색깔이 막 많이 어두우신 게 아니라서 오히려 얼굴보다 조금 더 밝으신 느낌이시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딱 이 호 쓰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 호요? 어, 립밤이요?
또 있으세요?
아, 지금은 안 갖고 왔어요.
아, 네.
네.
그러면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네.
음, 살짝 발라보시면 되고 오히려 너무 막 밝은 느낌의 레드 이런 거 쓰시는 것보단 살짝 톤 다운된 브라운빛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우실 것 같거든요.
네. 어, 자연스럽긴 엄청 자연스럽다.
살짝 밝은 느낌이 있긴 한데 요거까지는 그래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응? 어, 이 정도면, 네.
음, 음. 요게 차라리 들고 다니긴 더 편하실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케이스 생긴 것도 그렇고.
어, 네. 음.
어, 요 정도 색감 되게 괜찮으시네요. 요거 전 차라리 요걸 좀 가장 추천드릴 것 같아요. 이건 이제 이건 이름 써드릴게요.
이게 디올이네요. 디올.
네.
디올. 디올 비싼데.
<laughs> 서우님은 웜톤, 쿨톤에서는 웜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네.
가을 뮤트는 중채도 중명도, 딥톤은 고채도 저명도, 채도는 색상의 진한 정도, 중간 기준으로 점점 진하게 쓰셔도 너무나 잘 어울리시고 명도는 색상의 밝은 정도, 중간 기준 점점 어둡게 쓰셔도 돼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진하고 어두운 느낌 자체가 잘 어울리셔서 그냥 검정색도 잘 어울린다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그렇게 중간 느낌의 색상끼리 조합을 하게 되면 색감끼리 차이가 나는 정도도 딱 중간. 이렇게 색감끼리 두었을 때 차이가 나는 정도를 대비감이라고 부르고 진하고 어두운 느낌도 가능하셔서 대비감 크게 쓰시는 것도 좋아요.
근데 메이크업을 해도 좀 그 푸른기가 올라올까요?
어, 메이크업으로 이제 커버를 할 거다라고 하시면 당연히 이렇게 넘어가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이제 원래 타고난 색 자체로 본다 하시면 웜톤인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아, 아, 네네.